잇몸만 붓고 그냥 피 좀 나고 좀 시큰시큰하고 그것만 있으면 좋은데 이 염증 반응이 생기면 잇몸뼈는 녹아요. 잇몸은 이만큼 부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치석 제거도 제대로 안 돼 있고 이도 좀 잘 안 닦아져 있고, 근데 이게 과정이 반복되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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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잇몸뼈는 녹는 거죠. 그래서 나는 몰라, 잇몸뼈가 얼마나 녹았는지. 왜냐면 이만큼 부어 있으니까. 그러다가 어느 순간 이가 흔들리기 시작해요. 안녕하세요. 토론토에서 BK 덴탈을 운영하고 있는 BK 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잇몸 질환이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잇몸병이라는 건 뭐냐면 말 그대로 잇몸에 병 생기는 거죠. 잇몸에 생기는 병들은 거의 대부분 infectious disease, 그러니까 세균들 때문에 잇몸에 병이 생기는 건 대부분이에요. 근데 그러니까 입안에는 굉장히 많은 세균들이 이렇게 모여 살아요. 한국말로는 정상세균총, 사람의 immune 시스템하고 서로 밸런스를 이렇게 맞추고 살고 있어요. 근데 이제 만약에 우리가 이를 잘 안 닦는다고 쳐봐요. 그럼 그 세균들이 일단 치아에도 충치를 일으키지만 잇몸에도 문제를 일으키겠죠. 세균들이잖아요. 치석은 뭐냐면 이에 돌 끼는 게 아니고 이 얘네들이 이제 죽으면 딱딱하게 굳잖아요. 그게 이제 우리가 먹는 물이나 음료수나 침이나 이런 거에 있는 미네랄 성분들, 석회질, 칼슘 성분들 이런 것들하고 침착되면서 이게 쌓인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여러 가지 이론이 있어요. 잇몸병 때문에 잇몸뼈가 녹으면서 공간이 생기니까 그 안으로 치석이 더 쌓이는 거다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치석이 쌓이니까 잇몸병이 생겨서 더 녹는 거다, 뭐 이건 여러 가지 이론들이 있긴 있는데, 아무튼지 간에 그 치석들이나 그런 세균들이 계속 쌓이면 거기서 infection을 일으켜요. 그러니까 감염을 일으킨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세포가 손상을 입으면 그거를 방어하기 위해서 일어나는 게 염증 반응이에요. 피도 막 가야 되고 백혈구나 그런 것들이 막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염증이 일어나. 잇몸이 붓죠. 그러면서 염증 반응이 생겨. 그래서 막 싸워. 근데 그 과정 중에서 잇몸만 붓고 그냥 피 좀 나고 좀 시큰시큰하고 그것만 있으면 좋은데 이 염증 반응이 생기면 잇몸뼈는 녹아요. 잇몸은 이만큼 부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치석 제거도 제대로 안 돼 있고 이도 좀 잘 안 닦아져 있고, 근데 이게 과정이 반복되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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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잇몸뼈는 녹는 거죠. 그래서 나는 몰라, 잇몸뼈가 얼마나 녹았는지. 왜냐면 이만큼 부어 있으니까. 그러다가 어느 순간 이가 흔들리기 시작해요. 잇몸뼈가 점점점 녹아서 더 이상 버티지 못할 때부터 이제 이게 흔들리기 시작하겠죠. 그걸 옛날 어르신들은 풍치라고 얘기해요. 바람 풍자를 써서 바람에 흔들리는 것처럼 이가 흔들린다 해서 그래서 풍치라고 얘기해요. 예전 어르신들이 어머 나 얼마 전에 풍치 걸렸어, 이 흔들려 그러신 분들 있을 거예요. 얼마 전에 풍치 걸린 게 아니고 금방 제가 말씀드린 그 과정이 계속 지속되다가 어느 순간 내가 느끼기 시작하는 거지. 좀 이가 시리다거나 약간 좀 뻐근하다거나 뭐 이럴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게 그냥 일과성으로 그냥 지나칠 정도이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방치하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이제 스케일링이 좋다고 그래가지고 자식들이 스케일링 어디 가서 하시라고 해서 그 결제도 해드리고 와서 스케일링 하고 갔어. 근데 하고 갔더니 이하고 이 사이에 구멍 뽕뽕뽕뽕 뚫리고 막 이 시리고 해서 야, 이 잇몸 다 베렸다, 나 뭐 안 할란다, 그런 분들 계세요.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그게 왜 그러냐면 이렇게 부어있다고 그랬잖아요. 밑에 치석 잔뜩 끼어있고 염증 반응이 있고 잇몸뼈 이만큼 녹아있고 잇몸 살은 이만큼 부어있고, 그럼 스케일링을 해서 이 원인들이 싹 제거가 됐어요. 그럼 염증은 가라앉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부어있던 게 잇몸 밑에 뼈까지 이렇게 쫙 가라앉는단 말이에요. 그럼 그 전에 몰랐던 숨어있던 공간이 뻥뻥뻥뻥 이제 드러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가 시리지. 왜냐면 이렇게 염증 때문에 잇몸이 부어서 덮여 있다가 이게 내려가니까 얘네들이 이제 밖에 노출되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자기 감각을 이제 되찾는 거죠. 그러니까 이가 시리지. 이건 의사마다 다 조금씩 기준이 다른데, 저는 치아가 있으면 머리가 있고 뿌리가 여기서부터 시작되면 뿌리 끝이 여기 있잖아요. 뿌리가 시작되는 부분에서부터 뿌리가 끝나는 부분 이 전체 길이에 반절보다도 더 잇몸뼈가 녹았다? 그러면 그때는 빼는 게 낫다 라고 저는 제 나름의 기준을 세웠어요. 연구들을 보면 잇몸병이 있을 때 뇌졸중, 스트로크가 올 확률이 높아진다라고 그런 연구들이 있어요. 그게 이제 이론적으로 왜 그러냐면 잇몸에서 이 염증이 있잖아요. 여기는 엄청 혈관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혈전들이나 embolism이라고도 하고 또는 혈관을 타고 들어가서 뇌로 가면 뇌졸중, 심장으로 가서 심장의 뭐 관상동맥이나 이런 데가 막히면 스트로크 이런 게 올 수 있다라는 그런 연구들이 있어요. 실제적으로 그런 연구들이 좀 있어요. 잇몸에서 이렇게 자주 피가 나시거나 또는 이가 시리거나 또는 잇몸에서 냄새가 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잇몸 질환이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보거든요. 이제 그런 분들은 반드시 저희 치과에 오셔서 진단 받으시고, 그리고 잇몸 질환이 왜 어떤 것 때문에 생겼는지, 그리고 잇몸 질환이 어느 정도나 진행이 됐는지 그런 것들을 제대로 잘 진단 받으시고 거기에 맞는 치료를 받으셔야 가지고 계신 치아를 최대한 오랫동안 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가지고 계신 치아를 최대한 오래 쓰실 수 있게 스케일링 뿐만이 아니고 잇몸 치료 또는 필요하면 잇몸 수술, 또 다른 치료들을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 혹시나 잇몸 질환이 의심이 되거나 이가 시리거나 이가 좀 흔들리는 것 같으신 분들은 꼭 저희 병원에 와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